네, SNS를 통해서 세상을 들여다보는 SNS 톺아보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김은별 기자 나왔습니다. 김 기자, 오늘은 어떤 소식 가져왔습니까?
네. 네, 오늘도 세 가지 소식인데요. 이 첫 번째로 권은희 바른미래당 의원이 이제 해명글을 자신의 페이스북에 게재를 했습니다. 조금 논란이 있었죠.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시금 좀 재주목받고 있는 글인데요. 대전시의회 의원이 이제 시의원이 리얼돌과 낙태죄 문제를 좀 거론했습니다.
예.
각종 커뮤니티에서 조금 다시 부각되면서 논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연예계의 소식인데요. 음원 사재기 논란이 있습니다.
예. 권은희 의원 해명글부터 볼까요?
네, 이렇게 해명 글을 올렸는데요. 어제 국회 행안위 법안심사소위원회 회의장 밖에서 여순 사건의 유족들이 진상규명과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는데요. 이 권 의원이 하지 마세요, 뭐 이러세요 하면서 손을 뿌리치는 장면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렇게 비판하는 의견들이 여러 곳에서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해명글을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예.
권 의원은 오늘 회의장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실랑이가 있었다며 무시한 것이 아니고 회의장으로 들어가는 짧은 시간에 의견을 전달하거나 답변하기엔 좀 부적절해 실랑이가 벌어지게 됐다. 양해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예. 해명까지 하게 된 것을 보면 물론 이제 뭐 공식적으로 사과라든지 한 거는 아니지만 초기에는 사건 초기 발생 초기에는 글쎄요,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네.
사건이라도 볼 수가 있겠군요. 예, 상당히 좀 파장이 좀 있었죠.
네, 네, 파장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글까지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 두 번째 얘기는 뭡니까?
네, 두 번째는 이제 김소연 대전시의회 의원이 올린 글이 이제 11월 16일경에 올린 글인데요. 커뮤니티 사이에서 조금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 김 시의원은 리얼돌 반대 취지의 기사를 링크하면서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건 나뿐인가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제 김 의원이 올린 글을 보면 인권 타령하면서 생명체인 태아 낙태죄 위헌을 주장하고 리얼돌을 두고 인권 주장하면서 한편으로는 여성용 자위기구를 당당하게 논하자고 하면서 이제 남성 성기를 연상시키는 것들은 그럼 남성 인권 침해가 아닌가 싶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네, 아무래도 두 이슈 모두 굉장히 논란이 많았던 이슈고 여성 관련 이슈들이죠. 낙태죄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리자면 헌법 불합치 결정이 이미 나왔는데요.
예,
2021년부터 낙태가 합법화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낙태를 죄로 볼 것인가 이거에 관련돼서는 태아의 생명권이 우선이 돼야 하는지 또 여성의 자기 결정권이 우선이 돼야 하는지 이 둘 사이에서 논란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먼저 보는가에 따라서 의견이 좀 갈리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임신과 출산이라는 게 생물학적으로는 여성한테 좀 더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여성의 의견이 이 과정에서 좀 충분히 반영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태아 낙태죄 위헌과 이제 인권 타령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교를 해 놓으셨죠. 예.
예.
그리고 리얼돌 문제도 한번 법설에서도 다뤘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네.
네, 이 리얼돌과 자위기구를 비교를 했을 때 아무래도 리얼돌은 성기 모양만 본뜬 것이 아니고 사람 형상 자체여서 좀 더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입장에 따라서 낙태죄도 마찬가지고 리얼돌 문제도 마찬가지지만 좀 사회적인 논의가 필요한 사안이라고 볼 수 있죠.
예.
네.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부터 한참 동안 들여다봤는데 이 김소연 의원이 올린 글 의미를 전 잘 모르겠네요.
네. 네, 저도 약간은 오히려 논리에서 약간 벗어나지 않았나 싶다는 생각도 좀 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대법원의 판결, 리얼돌의 판결의 중점은, 핵심은 리얼돌이 특정인을 그대로 본따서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
네. 네.
이 부분이 국민 법감정상으로는 허용이 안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글쎄 뭐 인권과 그렇게 밀착한 연관은 없다고 본다라는 것이 이제 판결의 대략적인 취지인데, 글쎄요.
네. 네.
김소희 의원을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야 할까요?
네, 한번 불러서 의견을 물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좀 궁금하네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다른 소식은 뭐가 있습니까?
네, 계속해서 연예계, 음원, 이 가수들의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음원 사재기라고 있습니다. 이 음원을 실제로 이제 차트가 이를 따라서 음원 사재기를 통해서 조작이 좀 된다는 것인데요. 이 박경 씨가 사실 트위터에 공개적으로 이름까지 실명까지 거론하면서 이 음원 사재기 문제를 이렇게 저격을 했습니다.
예.
이후에 해당 가수와 소속사에서 강경한 법적 대응을 시사를 했고요. 27일에는 실제 바이브 소속사 메이저나인이 박경 씨를 이제 허위사실 적시에 따른 정보통신망법 위반죄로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음원 사재기에 대한 의혹은 이번뿐만이 아니고 사실 박경 씨가 언급하기 전에도 계속해서 좀 꾸준히 제기돼 왔는데요. 저는 이제 G사의 음원 사이트를 이용 중인데 언제부터인가 이 이름을 올라오는 순위권 차트를 보면요. 조금 생소한 가수의 이름이 많이 올라옵니다. 물론 이제 노래가 좋아서 그렇게 올라오는 걸 수도 있겠죠.
예.
하지만 이제 이를 떠나서 노래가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너무 생소한 이름들이 차트 1위부터 6위까지를 전부 차지한다든가 이런 부분에서 이제 조금 합리적인 의심이 좀 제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일단 뭐 음원 사재기에 대해서도 김간지 씨라는 그 가수분이라든지 성시경 씨, 이승환 씨 등이 언급을 했었고요.
예.
실체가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정확하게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일단은 존재하는 것으로 다들 업계에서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해당 가수들은 SNS 마케팅 효과라고 반박은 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 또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자신들이 영상을 올리고 또 그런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음원 이제 순위에 올라왔다는 것인데, 네, 뭐 실체가 드러날 때까지 쉽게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앞으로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아, 김간지라는 가수가 있습니까?
네, 술탄 오브 더 디스코라고 밴드에 있는 가수입니다.
일본 가수인가요? 아, 근데 이름이 김간지군요.
아닙니다. 네, 그렇네요.
예.
네.
아, 이 사재기 의혹은 뭐 계속 됐습니다만 또 지금은 뭐 워낙 SNS라든지 또 인터넷 세대한 이제 프로그래밍이 발전이 돼 있어서 충분히 이제 그럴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만 이제 확정적인 역시 이제 수사를 나서야 할까요?
네. 네.
지금 뭐 프로듀스 사태 같은 경우에는 네티즌 수사대가 결국 찾아서 참 대단합니다.
네. 그렇죠. 예.
그거 어떻게 찾았는지.
그 숫자 배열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참 놀라고 있는데 이 부분도 계속 된다는 그런 합리적 의심이 있다면 결국은 또 뭐 수사의 망에서 벗어나지 못하겠죠.
네.
사재기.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수많은 뉴스 기사, 아직도 포털에서 일일이 검색하세요? 이제 뉴스통에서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확인하세요. 최근 내가 구독한 기사를 분석해 오늘의 기사를 추천하는 개인 맞춤형 AI 뉴스. 나만의 공간인 뉴스북에서 컨텐츠를 편집하고 이용자와도 활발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사진과 영상 자유롭게 이동하고 언론사 기자들이 실시간으로 업로드하는 동영상도 확인해보세요. 더욱 풍성하고 새로워진 뉴스통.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